어, 미지.
네, 오셨어요?
어, 청소 중이야?
네.
뭐야, 근데 이거 뭐 바닥은 닦은 거야, 이거?
아, 좀 전에 닦았는데요?
좀 전에?
네.
그럼 또 방금 또 닦았어야지.
왜 지금 깨끗한데 왜?
야, 이게 뭐가 깨끗하냐. 바닥은 어 항상 매일 닦아도 어 부족한 게 바닥이야. 어? 그 야야야 벌써 또 먼지 앉은 거 봐라 이거.
아, 먼지가 어디 있어요 도대체? 어디 어디?
여기 지금 있네 있네. 야 이거 야 이거 지문 묻었잖아. 다시 다 닦아야겠다.
아, 사장님 오셨어요?
어, 그래 서연아.
네.
오셨구나.
네.
어 그래, 힘든 거는 민준이한테 다 시키고. 응? <laughs> 아 맞다 맞다. 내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바에서는 절대로 사내 연애 금지라는 거.
네, 알겠습니다.
그치? <laughs> 아유, 아유 벌써 오셨어요? 아유, 저희가 아직 오픈 준비를 해야 돼서 아직 좀 시간이 걸리실 것 같은데, 아 그러면 그 전에 어떻게 우리 식구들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자!
안녕하세요.
광안 An아트홀에서 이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자, 유명한 스타 바텐더가 되고 싶어하는 막내 역의 민준, 이준협,
이상호,
필터리 없는 그녀이지만 예전에 썸남 앞에서 흔들리는 서연 역의 김수량,
원나잇온리 바의 섹시한 여가수 미호, 그리고 어딘지 모르게 비밀이 많아 보이는 그녀 미영 역의 이경진,
김혜진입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사랑꾼,
특별한 감상을 지니고 있는 픽업 아티스트 스티브,
사내 연애라면 치가 떨리는 이 바의 사장 강철남 역의 이규인입니다.
강시형,
반갑습니다. 네, 저희 원나잇온리는요 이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광안 An아트홀에서 여러분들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정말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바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랑 이야기.
연애가 어렵다, 기술이라도 알고 싶다 하시는 많은 솔로분들 계시죠?
마음의 봄을 기다리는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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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연이 끝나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애프터 파티가 준비되어 있다는 소문 혹시 들으셨나요? 퍼즐애블과 함께하는 원 연극 원나잇온리
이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토요일 세 시, 여섯 시, 일요일인 네 시.
삼월 일일은
대한민국 만세!
기념으로 세 시, 여섯 시 잊지 마세요.
함께하는 분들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원나잇온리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광안 An아트홀에서 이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여러분 원나잇온리 바에서 만나요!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come on,
come on, come on.